오늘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지는 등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올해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전화.
하나, 둘, 셋, 넷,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끝.
자, 오늘은 획기적인 거야. 획기적인 거야. 오늘 누나를 무조건 박살내야 돼. 누나를 무조건 박살내야 돼. 그래도 다 누나야. 인사 깎으셔라.
어, 저희는 이제 여자야구 국가대표팀이라서 이제 서로 연고는 다 소속팀이 있고요. 지금 이제 대표팀 차출로 서로 이제 모이게 된 겁니다.
아이, 동감독. 아,
우측에 안타입니다. 우익수 앞에 툭 떨어집니다. 주자 일, 삼 루 동봉철 우측 안타로 일 루까지.
아, 네.
반갑다.
네.
응? 그래. 여자 야구 선수들 저 기량이 어느 정도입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나요?
예.
네. 남자 중학교 엘리트 선수 일 학년, 이 학년 정도?
오,
네. 많이 좀 올라왔어요.
오, 오, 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예전보다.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그냥 상위 안에 들 수 있도록 잘 부탁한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느낌 어때? 이거.
볼이 조금 안 눌러져요.
안 눌러져?
약간 뜨는 느낌.
날리지? 이게 아마 나, 공이 좀 날릴 거야.
자, 선수 여러분, 이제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가대표 에이스 김나래 선수를 소개합니다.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다. 어, 일 학년 손 들어봐. 어, 그 리틀 이만수야. 어? 그, 그 내보다 잘생겼어. 저 형노는 쟤는 만나지 마. 저 여자친구 있어. 저 여자친구 있으니까 만나지 말고. 그리고 상당히 볼이 빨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에이스 볼을 잘 쳐야 돼요. 잘해.
날씨가 아침부터 엄청 덥네. 어? 어차피 오후에도 또 경기가 있으니까 즐겁지? 네. 경기 많으니까. 하여튼 부상 조심하고 즐겁게 경기 시작하자고. 어.
파이팅 봤지? 우리는 더 크게. Hey, come on, let's go!
어, 높은 거 치면 안 돼.
어디로? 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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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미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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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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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민서가 콜플레이 하고 두 손으로 잡으러 그래. 플라이볼은. 지안이. 그. 아, 그, 그 피치. 그래. 화이팅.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 콜플레이 확실히 하고 그다음에 정신 차려서 야구하자, 오케이? 네.
제거리요? 제거리라고 하던데? 짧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남자애들이 커서.
Hey, come on, let's go! Hey! 오케이, 오케이. 어, good.
김나래가 볼 던지면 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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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킬로 백오십 킬로 한방 날려라 안타! 한방 날려라 안타! 빠라바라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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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스!
저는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시합 때마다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빠르다.
성경이 라스런네. 어.
오, 지금 공 좋다. 진짜 선수, 엘리트 선수 같아. 네.
야, 나래 너무 잘 던진다. 하이, come on, 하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끌려?
오, 나래 좋았어.
어, 이거 앞으로.
타자들만 잘해주면 되겠다, 타자들만.
처음엔 좀 떨렸는데 그냥 힘이 좋아가지고 맞으면 멀리 갈까 봐 좀 무서워요.
하이. 셔스타! 셔스타 앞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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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우리 맞고 나갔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어?
야, 다른 데 하지 말고 그냥 한가운데만 던져. 알았지?
그때 박찬호 선수 나왔을 때 뭐 글러브 타는 거. 스트라이크 one, one point. 컨트롤 좋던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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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아. 야, 재밌어. 자신 있게.
오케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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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칠라 그래야 돼. 계속 보고 막 쳐. 괜찮아.
아니, 나 분명히 대시하려 했거든요. 근데 아, 애매한 거예요. 다시 뒤로 가자 했는데 갑자기 공.
야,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막아야 된다, 이거. 야, 위에서 밑으로 막아야 된다, 이거. 그렇게.
이렇게 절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삼루 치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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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라이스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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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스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돼, 보지 말고 한참만 보고 있어.
여자 야구 만세!
오케이, 오케이. 헤이. 제일 잘했다, 오늘. 소리가 네 하나밖에 없다.
유성이 굿볼이다!
이제 자신감 붙었다. 좋았어. 이제 이제 공 잘 뛴다. 어? 좋아. 자, 이제 쉬고. 야, 점수 안 되나? 자, 점수 가자, 가자, 가자. 어? 와, 이거.
아, 나이스, 나이스.
잘 쳐, 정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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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이루타 선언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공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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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려! 김영웅 날려버려 날려버려 김영웅 날려버려 날려버려 김영웅 날려버려! 좋아 좋아! 좋다 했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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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이스 러닝!
좋아, 좋아!
왔어!
좋아, 좋아!
내가 볼 땐 레슨을 열심히 받는 것 같은데. 스윙, 스윙, 스윙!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왔다, 왔어! 이만수 왔다!
야, 우리 팀 선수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태연이하고 승민이야.
안타! 안타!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그거 와, 그거 와.
나이스!
아. 태연아.
나이스, 나이스!
나 놀래붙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태연이, 쉬어.
그래, 수고했어.
하나 통째로.
너 지금 어지러운 거야? 네. 좀 앉아서 보지, 앉아서.
아, 통, 그 파란, 파란 거에 통째로 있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선풍기 아까.
네, 지금 많이 괜찮았어요. 트레이너 쌤이 많이 빨리 교체해줘서 금방 괜찮아졌어요.
마지막인데 지고 있으니까 열심히 끝까지 지더라도 끝까지 열심히 합시다. 네. 코리아! 화이팅! 한방 날려라 안타! 한방 날려라 안타!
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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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기 올 것 같은데? 네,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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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홍재, 이빨 깨물어. 이빨 깨물어갖고.
네!
홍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이, 마지막이다. 어이, 화이팅. 불안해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어이. 최선을 다해서 이겨야지. 그냥 느슨한 플레이가 져주면은, 아, 우리 봐줬구나. 이것을 알기 때문에 그냥 최선을 다해서 뭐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훈련을 한다면은 세계대회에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다.
고맙습니다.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네.
응? 수고했어요. 수고. 잘해요. 응? 됐어요. 수고했어요.
배명고 선수들 확실히 뭐 이만수 감독님이 이렇게 지도를 하셔서 그런지 상당히 잘하고요. 경기는 졌지만 선수들이 또 오늘 더운 날씨에 또 열심히 해준 게 또 감독으로서 상당히 고맙습니다.
이런 여자 여성들이 야구를 한다는 걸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고.
열심히 연습해서 국제대회 나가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여자 야구 대표팀은 전문 선수가 아니라 전원이 다른 일을 하면서 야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도가 넘는 폭염 속에서 여자 야구 대표팀이 연습 경기에 한창입니다. 주말엔 하루 두 번 연습 경기를 하는 강행군을 펼치고 있습니다. 휴대용 선풍기를 사용해보고 얼음 주머니까지 동원해도 더위는 좀처럼 가시지 않습니다.
대회에서 다 이겨서 우승을 하셨으면, 우승하시고 저희랑 다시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건우한테 다 줬는데 나? 총씨랑 다 올라갔어. 그래서 이런 날 다섯 명씩 데리고 와. 알았어?
네.
끌고 와 그냥.
바로 저 스피드킹하러 오세요. 구속 몇을 넘으면 상품마다 점점 높아져.
몇 넘어야 되는데?
여자가 아마 오십부터요.
쌤 넘을 수 있어?
네.
알았어. 가서 해볼게 이따가.
네, 네.
잘해.
네.
야, 뒤에 두 번이야! 팔십! 육십!
야, 잘 봐라. 백이십 넘는다. 진짜로. 야, 잘. 오. 오.
백이십육! 어, 백이십육 찍혔다.
백이십팔로 삼진을 잡았습니다.
이야, 백삼십 볼 수 있었는데.
어, 평상시 야구 좋아해요?
초등학교 때 했어요.
했어요?
아, 원래 박빈 선수 인터뷰 하려다가 사인을 받으려는데 못 받아서 아쉬웠는데 이거 받아서 좋아요. 너보다 빨라, 선생님 이쪽으로.
왜 이렇게 하던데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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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뭐야, 뭐야.
사십오!
뭐야. 학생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같이 참여하고 저렇게 구속도 되고 잘 해보기 힘든 이런 공 던지기도 해보고 하니까 좋은 경험.
재밌겠네.
얘들아! 이거!
여전히 남아 너의 습관이 나와.
오래된 전통 동아리인데 이거를 제가 졸업하고 나서도 후배들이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커서 또 만나면은 구속 되는 데 가가지고 또 야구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